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BC 복지TV 전남방송 뉴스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 20일은 제44회 장애인의 날이었습니다. 장애인의 날을 맞아 뜻깊은 행사가 순천에서 진행됐습니다.
함께하는 길, 평등으로 향하는 길이라는 슬로건으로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함께 진행된 행사 현장을 황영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순천시는 지난 19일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 다목적홀에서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순천시와 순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노관규 순천시장을 비롯한 장애인 및 장애인 단체, 시설, 관계자 등 1000여 명이 참석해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 서로 이해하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애인 단체의 감동적인 축하 영상을 시작으로 장애인 인권 헌장 낭독, 모범장애인 및 장애인 복지 유공자 표창 등 우주인도 놀러오는 무장애 도시 순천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네, 44회 장애인 날 기념식은 함께하는 길, 평등으로 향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기념하고 장애인분들이 하루 즐겁게 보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장애인들이 복지가 많이 향상됐다고 하지만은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립을 위한 취업 활동이라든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라든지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하는 세상을 꿈꾸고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들의 노력해야 할 부분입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장애를 이유로 차별과 불편을 겪지 않도록 의료, 복지, 교통, 일자리 등 여러 분야에서 장애인의 삶을 더 꼼꼼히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복지TV 뉴스 황영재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신안군에서 지난 17일에 제10회 신안군 노인대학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5년 만에 열린 만큼 더욱 풍성하게 진행된 대회장에 김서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17일 신안군민체육관에서 지도읍의 7개 읍면 노인대학 어르신 1000여 명을 모시고 제10회 신안군 노인대학 연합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노인대학 활성화에 기여한 유공자 8명에 대한 표창패 수여 후 각 노인대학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건강생활체조, 실버댄스, 사물놀이 등 실력을 한껏 발휘하며 흥겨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안군 노인대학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평소 나누지 못했던 학우 간 깊은 정을 나누고 대학 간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노인대학 프로그램 학습을 통해 익힌 재능을 발휘하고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인 만큼 서로 우정을 나누며 화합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을 보내길 바란다며 더 많은 어르신이 노인대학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서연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4월 15일부터 21일은 국민안전의 날을 포함한 국민안전주간입니다. 이 주간에는 캠페인뿐만 아니라 합동 안전점검, 온라인 홍보 등을 실시해 안전활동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고흥군은 국민 안전의 날을 맞이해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김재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흥군은 고흥동 초등학교에서 안전문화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공영민 군수, 허양선 고흥경찰서장을 비롯한 고흥군, 고흥경찰서, 모범운전자회 등 유관기관과 단체 100여 명이 참여한 민관 합동으로 진행됐습니다. 캠페인 참여자들은 현수막, 리플릿 등을 활용하고 등굣길 어린이들에게 교통안전 지도를 하며 교통안전수칙, 화재 예방 주의당부, 국민안전보험을 집중적으로 홍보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번 캠페인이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기 바란다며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국민들의 일상에 안전문화의식이 정착할 수 있도록 지속해서 캠페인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봄의 설렘을 한껏 만끽할 수 있는 축제 행사가 전남 지역 곳곳에서 속속히 열리고 있습니다. 함평군에선 꽃과 나비가 반겨주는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봄이 선사한 자연의 선물 제26회 함평 나비 대축제 분위기를 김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 함평군에서 제26회 함평 나비대축제가 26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함평 엑스포공원과 함평천 생태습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봄축제이자 문화체육관광부 명예문화축제로 지정된 함평 나비대축제는 올해 나비 찾아 떠나는 함평 여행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이번 나비대축제에서는 메리골드 등 30종의 다채로운 꽃 80만 본과 산호랑나비, 배추잎나비 등 23종 25만 마리의 나비곤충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는 올해 함평 나비대축제는 가족들을 위한 풍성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힐링과 행복을 선사할 것이라며 전국 관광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서연입니다.
전남 각지역의 단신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립순천대학교는 제10대 이병훈 총장 취임 1주년을 맞아 문승태 대외협력 부총장을 비롯해 대학 주요 보직자와 언론인 50여 명이 참석해 취임 이후 성과와 대학 비전을 공유하는 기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병훈 총장은 취임 당시 대학 경쟁력 향상을 위한 4대 필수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으며 1년 만에 대학 기관 인증평가 올패스, 국립대학 육성사업 인센트평가 A등급 획득, 광주 전남 최초 글로컬 대학 30 지정, 전라남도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체계 참여 등을 달성했습니다. 이병훈 총장은 남은 임기 동안 4대 필수 사업을 기반으로 글로컬 교육 혁신 완성, 전남의과대학 신설, 지산학 공동연구사업 활성화 및 국내외 캠퍼스 구축, 기부자 예우 강화로 든든한 재정 확보를 목표로 달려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총장은 지난 1년간 순천대학이 이뤄낸 여러 성과는 대학의 변화를 세상에 널리 알려주신 언론의 힘이 컸다며 소통과 융합의 가치를 기반으로 대학과 지역을 살리는 청년 인재를 양성하는 세계적인 강소대학으로 나아가겠다는 포부도 함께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수시가 전남대학교 내에 탄소중립 지원센터를 출범함에 따라 2050 탄소중립 실현에 앞장서게 됩니다. 여수시 탄소중립 지원센터는 지난해 10월 공모를 통해 전남대학교로 지정됐으며 2026년까지 여수시 탄소중립 사회로의 이행과 녹색성장 추진을 지원하는 전문 조직입니다. 이는 탄소중립 종합계획의 수립, 시행 지원, 에너지 전환 촉진 및 전환 모델의 개발, 확산, 탄소중립 관련 조사 연구 등의 업무를 맡아 수행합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정기명 여수시장, 김영규 여수시의회 의장, 이정식 전남대학교 부총장, 도내 탄소중립 지원센터장, 시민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기명 여수시장은 여수시는 민선 8기 기후변화 대응 선도도시를 시정 방침으로 내세우며 2050 탄소중립 실현에 앞장서 왔다며 여수시 탄소중립 지원센터가 탄소중립 이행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아갈 수 있도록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신안군 소식입니다. 신안군 자은도 뮤지엄파크에서 오는 27일부터 28일까지 이틀간 2024 신안 세계 김밥 페스타가 개최됩니다. 신안에서 생산되는 김, 전복, 양파 등의 식재료를 이용해 소금김밥, 정원김밥, 바다김밥 등 6종류의 김밥을 자체 개발했으며 행사 기간 동안 2,000원부터 7,000원까지 착한 가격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행사에서는 대한민국 조리명장인 안유성 명장과 신안의 식재료를 무작위로 뽑아 즉석에서 김밥을 만드는 라이브 신안 김밥연구소, 세계 최고 밥물리에 찾기 등 다양한 푸드쇼도 진행됩니다. 이 축제에서는 피크닉 가든과 김밥 만들기 체험존, 어린이 놀이터를 운영해 페스타에 참여한 모든 관광객에게 신안쌀, 땅콩강정, 말린톳 등 2,000개 경품을 선착순으로 제공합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우리 군은 우수한 농산물이 많이 생산되는 김밥의 1번지로서 신안 김밥 페스타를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미식축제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매년 축제 시즌에만 한시적으로 공개됐던 함평 대표 조형물 황금박쥐상을 이제 매일 만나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함평군은 황금박쥐상이 기존 화양근린공원에서 500m 떨어진 엑스포공원 내 함평문화유물전시관으로 이전해 제26회 나비대축제 개장에 맞춰 대중에게 공개합니다. 새로 이전한 공간에서 펼쳐지는 황금박쥐 전시는 동굴을 형상화한 입구에서 관람객을 맞이해 박쥐의 분류와 생김새 및 박쥐 초음파에 대한 첨단 기술을 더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는 함평문화유물전시관으로 황금박쥐상을 이전하면서 축제 시즌 이외에도 상시 공개할 수 있어 기쁘고 함평군의 관광 효자 상품인 황금박쥐상 전시뿐 아니라 황금박쥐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다채로운 문화관광 콘텐츠를 마련해 보다 많은 관광객이 우리 군을 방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주 전남 지역의 사건 사고 전해드립니다. 여수소방서가 17일 7시 22분경 여수 화치동 농로에서 물이 가득 차 차가 멈췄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으로 출동해 구조 대상자 3명을 안전하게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밀물 시간대에 물에 잠기는 농로를 인지하지 못해 농로 한가운데 고립된 상황에서 119 구조대는 건식 잠수복 착용 후 3명을 안전하게 안전지역으로 구조했습니다. 여수 119 구조대는 운전 시 물이 많이 고여 있거나 조수 간만에 위험 표지가 있으면 우회 운전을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양소방서가 19일 14시 42분경 광양의 한 도로에서 역주행하던 SUV 차량과 마주오던 25톤 트레일러와 충돌해 운전자가 숨졌다고 전했습니다.
사고 직후 SUV 차량에서 불이 나 약 1시간 만에 진화됐지만 SUV 차량 운전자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한편 트레일러 운전자는 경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다음으로 지역 곳곳의 소식을 지도를 통해 전하는 알고 보면 보인다. 정시훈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알고 보면 보인다. 톡톡 스마일 지도. 지역의 명소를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완도입니다. 완도의 랜드마크라고 불리는 다도해 일출공원이 있는 완도타워로 가보겠습니다. 2008년 9월에 준공된 완도타워의 전망층에 가면 다도해의 아름다운 풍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또 야간에는 낮과는 매력이 180도 다른 야경과 레이저쇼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타워 앞에 있는 소정원에는 자연경관을 바라볼 수 있는 야생초와 꽃들로 만든 완도군의 로고를 볼 수 있는 바다정원, 다양한 높이의 크기로 구성된 파이프 조형물이 독특한 꽃비 정원, 마지막으론 이국적인 정원을 연출한 미소정원이 있습니다. 자연경관과 어우러지는 풍경이 일품인 완도에서의 시간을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명소는 보성입니다. 보성에 있는 주암호는 보성군의 접경지역으로 호수가 깊고 넓을 뿐 아니라 보성강과 화순군의 동북천, 용덕천이 합류돼 장쾌한 호반 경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주암호 유역 가운데 경관이 가장 수려한 곳으로서 바다와는 또 다른 낭만을 맛볼 수 있어 주변의 관광자원과 함께 가족끼리 또는 연인끼리 찾는 새로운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주암호 주변에 있는 서재필 선생의 얼을 기리기 위한 서재필 기념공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성을 방문해 드넓은 풍경을 바라보면서 자연과 하나 돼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역의 명소를 소개하는 알고 보면 보인다를 마칩니다.
다음으로 전남 지역 간추린 소식 김서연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전남도는 일상생활과 사회활동이 어려운 장애인에게 자립생활과 사회참여를 지원하는 장애인 활동 지원사 양성교육을 주말반과 찾아가는 교육 등 맞춤형으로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직장생활로 주중에 교육 참여가 어렵거나 지리적 접근성이 떨어지는 열악한 농어촌 지역 거주자 편의를 위해 신설됐으며 18세 이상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며 활동 지원사 활동을 바라는 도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순천시가 영광군 일원에서 개최된 제63회 전라남도 체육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남 22개 시군 7,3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한 이번 전남체전의 순천시는 24개 전 종목에 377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종합 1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로써 순천시는 앞서 2022년 종합 우승을 차지한 이래 불과 2년 만에 종합 우승 재탈환에 성공했습니다. 여수시가 지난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에서 여수다함께 5대 시민운동 자원봉사를 펼치며 행사에 온기를 더했습니다. 더불어 2026 여수세계섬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한 홍보 활동도 적극적으로 펼쳤습니다. 임병종 섬박람회 지원과장은 자원봉사 활성화, 다함께 5대 시민운동을 더욱 활성화해 2026 여수세계섬박람회 성공 개최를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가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 대상자 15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생신잔치 프로그램을 연중 진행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상자의 생신이 속한 달에 케이크와 밥상, 축하 꽃바구니를 전달하며 축하하는 시간을 함께 보내고 불편사항이 있는지 세심하게 살피는 프로그램입니다. 서비스 이용 어르신은 마음 써주시고 축하해주셔서 고맙다며 거듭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고흥군은 아동 청소년에게 흡연에 대한 유해성을 인식하게 하고 올바른 건강생활 습관 형성을 돕기 위해 오는 7월까지 찾아가는 흡연 예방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아동과 청소년은 물론 가정 및 지역사회로도 교육 효과가 확산될 수 있도록 흡연 예방 프로그램을 지속해서 운영하는 등 흡연율 감소와 건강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구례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예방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치매는 치료가 가능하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2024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봄을 맞이해 활기가 가득한 전통시장에서 치매 예방 체조와 더불어 시장길 걷기 프로그램을 진행해 다양한 사업을 홍보하고 홍보 물품을 배부하며 치매 관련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어서 문화가 소식입니다. 고양이들은 작가에게 치료제이자 삶을 견뎌내게 해준 고마운 존재라고 합니다.
고양이들의 심리를 상상해 그림으로 담아낸 작가 김하영 작가를 김서연 아나운서가 소개합니다.
어느 따스한 봄날에 저희 첫째 고양이 사랑이하고 둘째 크리미가 창가에 어깨와 꼬리를 맞대고 밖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네, 저에게는 그 고양이들의 뒷모습만으로도 무한한 상상력과 정말 많은 스토리가 전달이 되는 것 같았어요.
김하영 작가는 독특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작가는 거칠고 보수적인 직장에서 수년간 버텨내면서 불면증과 공황장애를 앓게 됐지만 집에서 함께 살게 된 고양이들이 작가의 아픔을 치유해줬다고 합니다. 고양이들은 작가의 치료제이자 삶을 견뎌내게 해준 고마운 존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김하영 작가 그림의 시작과 끝은 사랑, 크림, 별, 미카, 바로 작가의 고양이들입니다. 작가는 고양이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고양이들과 서로 닮아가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 확실한 것은 작가와 고양이들이 함께함으로써 작가는 더없이 평안하고 행복하다는 것이죠.
고양이하고 한 10년 정도 살다 보니까 고양이는 좀 사람처럼 변하는 것 같고 또 사람은 <laughs> 고양이처럼 변하는 것 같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불면증도 좀 있고 했는데 고양이들이 하는 하루에 20시간 잠을 자니까 저도 잠이 정말 많아져서.
김하영 작가는 이것을 고양이 꿀잠 이펙트라고 부릅니다. 작가뿐만 아니라 지인들도 고양이들과 함께한다면 말 그대로 꿀처럼 달콤한 잠을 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김하영 작가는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의 자는 모습과 막 일어났을 때의 모습, 그리고 고양이들은 어떤 꿈을 꿀까 상상하며 고양이들의 심리를 그림에 담아냈습니다.
김하영 작가는 고양이들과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함께합니다. 또한 고양이를 통해 완전하게 자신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김하영 작가 인생 제2막을 열게 해주었습니다. 작가님에게 힐링과 안정을 가져다준 고양이들의 그림은 오는 30일까지 곡성 미실란 갤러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름부터 사랑스러운 고양이 꿀잠 이펙트를 함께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복지TV 뉴스 김서연입니다.
4월도 저물어 갑니다. 한층 따뜻해진 날씨가 우리를 반깁니다.
행복으로 가득한 4월의 마지막 주 보내시길 바라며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